Good morning. 오늘의 꽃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8월 5일의 꽃 다알리아, 꽃말은 감사 우아입니다. 꽃이 이제 아주 그 공처럼 둥글고 크죠. 그래서 곧으면서 이제 아름다운 굉장히 좀 붉은 계열들이 많은데 이 색상들이 참 좋습니다. 이 꽃꽂이로 이제 많이 쓰이고 이제 여름 화단용으로 상당히 잘 알려져 있죠. 이 보통 이제 꽃박람회장이나 이제 축제장, 그리고 식물원 같은 데 가면 집중적으로 이제 달리아 이 예쁜 꽃들을 여름에 볼 수 있습니다. 이 반그늘 이상의 이제 빛을 좋아하고 이제 흙이 부드러운 것 이런 데서 이제 잘 삽니다. 알뿌리 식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봄에 이제 묘를 심어서 여름부터 이제 꽃을 보는 이제 구근류인데, 요즘 이제 종자로 씨앗을 뿌려서 이제 그해 꽃을 보는 타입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화과 집안이에요. 멕시코의 이제 나라꽃이기도 합니다. 여름에 시원한 곳을 좋아하고요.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은 모나지 않나 봅니다. 이 둥근 달리아의 꽃처럼.